아, 진작에 찍지.
그니까. 아니, 근데 그건 알았어. 그 magic wand 찍고 그 다음에 quick selection으로 빼.
어, 알았어? 매직 랑 quick selection은 알았어?
볼때기 같은 거를 저걸로 뺀다.
꼭 볼때기가 아니더라도 아까 오빠가 보여준 조각상 걔 팔 같은 거 있잖아.
어, 그치, 그치. 어,
그런 거 조금 더 정교하게 딸 수가 있어.
어, 오케이.
나였으면은 조각상 같은 거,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사람 얼굴 딸 때도 얘는 오빠가 모양대로 딸 수 있잖아. 걔는 언제까지나 얘가 알아서 해주는 거니까.
아, 얘가 알아서 하는 거고.
여기 보면은
오, 어. 와. 아, 오케이. 진짜 충격적인 세계다.
그래서 이게 뭐가 좋냐면 이게 사진이 그대로 있어.
와, 개쩌네.
만약에 내가 태양 몸을 더 보고 싶어. 그러면 <laughs> 몸이 더 나오게 하고 싶어.
태양 몸을 보고 싶어? <laughs> 어, 아, 죄송합니다.
집중을 해, 오빠가. 여기 보면은 이게 바뀌는 게 보일 거야.
오. 아, 이런 것을 만들겠다.
이런 것을 만들 겁니다. 아까 그 solid color 어떻게 했지?
Solid color.
응.
여기 어디 있는데?
그거 맞아. 오, 그 옆에.
여기 있잖아.
맞아.
Solid color.
어, 어.
아, 포스터 색깔.
포스터 색깔을 어떻게 가져올까, 오빠?
이거 찍는 거 있잖아.
어.
어.
근데 여기선 안 돼.
아!
어떻게 하지? 다른 document야.
몰라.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어.
어떻게 하냐면 이게 color pick을 하는 거야.
와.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생겨.
아, 이제 칼라를 색감이 없으면 모방해라.
그런 이유로 만들었을까? 이거 만든 사람들이?
아, 그건 아닌데, 나 같은 이제 허접은 색감을 예를 들어,
아, 모방을 해라. 아, 근데 모방을 하면서 만드는 게 제일 빨리 늘어.
어. 예를 들어 내가 무엇이 포스터에 진짜 적합한 색깔인지 모를 때 잘 만들어진 포스터에서 그냥 뽑아오는 거지.
그래, 내가 그거 가르쳐 주려고 했어. Color picker 치면 이미지 올리잖아? 아니면 링크 하잖아?
어.
그럼 걔가 팔레트를 알려줘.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응.
What the hell?
그러면 업로드 하잖아?
어.
그러면 얘가 막 팔레트 다 알려줘.
와, 충격적이다, 진짜.
Paste 하면 되는데 Command A를 하면 전체 select이 돼.
Command A.
어.
어.
그리고 Command C를 하면 카피가 되겠지?
어.
그리고 파일을 가져가서 Command V.
와, 그리고 Command T 해서 변형.
어, 맞아, 맞아.
근데
근데 Shift 누르면 되는 거 알지?
Shift 누르면은 그 비율이 맞춰져?
어, 비율이 맞춰지고 거기다가 옵션까지.
아, 그걸 몰랐네.
아, 진짜로?
맞지.
아, 진짜? 어, 진짜 힘들었겠다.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한 거야. 아니, 미련한 사람은 배워야 하거든.
그리고 하나 더
어.
알려주면 옵션 누르잖아?
어.
Create Clipping Mask라는 게 있어.
어.
이게 뭘 하냐면
어.
충격적이다.
그 색깔이 필 해주는 거야.
와, 개멋있네 이거.
근데 그리고 여기에 이제 블렌딩 모드라는 게 있어.
블링링?
Blending.
블랙링.
Blending.
블렌딩.
이거 할 때 블렌딩.
아, 다음 걸로 바뀐다.
응, 다음 거 뒤에, 뒤에 거, 앞에 거 뒤로.
귀찮게 마우스 클릭질을 하는 미련한 사람들은 안 되고, 이제 고수는 이런 식으로 시간을 단축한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죠.
예, 예.
네네네. 끝에가 완전 붓으로 지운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
와, 이게 그 교재용 사진을 준비한 게 아니라 랜덤으로 골라놓고 똑같이 따라하는 게 역시 프로페셔널.
이런 식으로 지울 수가 있어.
그 디지몬 세계에서 실제 세계로 갈 때 디지털화돼서 사라지는 그런 느낌.
아, 내가 디지몬을 안 봤어.
아, 그래?
어.
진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던 것인가.
아니야. 이렇게 배운 적이 없잖아.
대단하네. 배웠어, 한 학기 고등학교 때.
아, 진짜?
2003년 버전.
아, 아,
<laughs> 배운 걸로 이제 싸이월드 사기질 많이 했지.
아, 오빠 배워서 사기를 치면 어떡해.
<laughs> 하여튼 근데 뭘 배웠겠어, 그 시간에.
아, 그치, 그치. Auto select라고 이렇게 꺼놓잖아?
어.
그럼 내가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상태에서 근데 이거 폰트가 진짜 무슨 별, 너무,
아, 개꿀팁. 역시 훌륭하십니다. 폰트가 너무 구려서 퀄리티가 안 나오지만 기본적으로는 비슷하다.
아니야. 뭐, 그렇게 하기도 하고, 다 해놨어.
기본적으로는 지금 비슷한 느낌. 그럴듯해, 뭔가.
그럼 여기서 더 바꿀 수가 있어.
이걸 쓰고 있거든?
아, 진짜?
근데 이걸 쓰고 있는데 여기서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
어. 여기서,
어떤 느낌을 해야 트렌디한 느낌이 나는가. 무슨 짓을 해야 될지 몰라.
그거는, 아,
감각이야, 이건.
아니, 내가, <laughs> 난
내 감각이 쓰레기인 거야. 포토샵은 아무 죄가 없어? 아, <laughs> 오케이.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오빠. 오빠가 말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지?
섀도우가 있으면 느낌이 좋군.
모르겠어. 좀 촌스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섀도우 때문에.
아, 그래? 나의 근본적 문제는 이거네.
되게 옛날 같아.
봤을 때 뭐가 이제 예쁜지 몰라.
그거는,
아, 작품을 계속 봐야 되지.
이게 눈을 높여야 되니까.
잘 해놓은 거를. 뭐가 좋은 건가?
응.
너무 넘사벽인데? 저 셜록 홈즈 개쩌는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와, 진짜 미쳤다.
이걸 세이브 해야겠다.
이거 하면 항상 이상해지길래 안 썼는데.
이걸로 클리핑 마스크를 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아, 하면 뭔가 이렇게 빛을 받은 효과. 빛의 화가 렘브란트 이런 느낌.
빛의 탑, 네, 이런 느낌. 네, 네. 아, 아, 네.
<laughs> 빛의 대가, 화가가 아니라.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너무 잘 알아.
어?
그리고 이런 거를
아트 지식 총동원. <laughs> 아, 예.
집중하라고. 만약에 이 플라스틱 같은 거가 이게 색깔이 있다고 해봐.
어.
그러면 얘랑 또 다른 걸 겹치면 <laughs> 이건 또 왜 찍는데?
아니, 비유. 비유, 비유.
<laughs> 이게 만약 파란색이야.
어.
그러면 파란색에 뭐 빨간색을 겹치면 걔가 보라색이 되겠지, 약간.
어.
그런 식으로 얘도 약간 불투명해져서 약간 모드가 바뀌어.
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색깔도 약간 바뀌고.
새 사람이 됐다. 이렇게 바뀌었다.
어, 네네.
완전히 born again. 알겠습니다. 이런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걸 배웠는데?
근데 진짜 웬만한 거는 다 알아, 오빠 이제. 여기 담겨있어, 핸드폰에.
그럼 돼? 아, 여기 담겨 있어?
<laughs> 어.
너의 지혜가? 지혜의 정수가?
오빠 뇌에 다 담겼을지 모르겠어.
지혜의 정수? 그러니까 모르게 뇌에 다 못 넘으니까 여기에 담는 거지 지금.
너무 많아서. 응, 그니까.